성경에 헤롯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왕이 세 사람 등장합니다. 헤롯 대왕, 그리고 헤롯 아그립바, 그 다음에 헤롯 안디바라고 하는 왕이 있습니다. 오늘 사도행전 십이 장 일 절에서는 헤롯 아그립바입니다. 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때 헤롯 왕이 몇몇 교인들을 잔인하게 공격했다고 그랬습니다. 그 당시 기독교회의 지도자는 베드로입니다. 베드로를 옥에 가뒀습니다. 그 전에 마태복음 십사 장에서 세례 요한을 체포해서 목을 쳐 죽였어요. 두 번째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또한 잡아서 목을 쳐 죽였습니다. 그런데 민심이, 여론이 뉴스마다 방송마다 잘 죽였다고 얘기하지 나쁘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어디에나 없는 것 같이 느껴졌습니다. 헤롯 왕은 육적인 백성들이 환호하고 지지하니까 이번에는 교회 지도자 베드로를 잡을 때도 가만히 있을 거다. 정말 여론은 가만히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의 위기였습니다. 베드로도 앞서 죽은 야고보와 요한같이 죽을 운명에 놓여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십이 장 오 절에 보면 교회는 그를 위해서 기도했다고 써 있습니다. 교회나 가정이나 어디나 위기가 오면 우리가 항상 해야 될 일이 있는데 인간적인 모든 방법을 간구하고 모색하는 것보다는 하나님 앞에 먼저 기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것을 무시할 때가 많이 있어요. 오늘 베드로가 감옥에 갇혔고 세례 요한이나 야고보 같이 목이 쳐서 죽임을 당할 그러한 위기에 있을 때 교회는 기도했다고 그랬습니다. 항의하러 나가거나 변호사를 만나러 가거나 데모를 하러 가거나 어떤 무엇을 하기 전에 먼저 기도했다고 하는 것. 이것을 오늘 이 아침에 주님의 음성으로 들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혼적인 정치인들은 영적인 사람들이 못마땅합니다. 자신들의 사상이나 강령이나 이론, 당령 이런 거 따라가지 않지요. 영적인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우선으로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권력과 힘을 잡은 혼적인 인간들은 영적인 사람들을 여론을 동원해서 권력을 동원해서 겁박을 하고 박해를 한다고 하는 것은 기독교 역사 속에서, 성경 역사 속에서, 세계 역사 속에서 우리는 공부해보면 압니다. 그리스도인들과 교회가 핍박받는 것을 이상히 여기면 안 됩니다. 당연한 겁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에 사랑하는 여러분, 불같은 시련이 찾아와 여러분의 믿음을 시험할 때 이상하다는 듯이 너무 놀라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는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고난을 나누고 있다는 뜻이므로 기뻐해야 합니다.
훗날 그분이 빛나는 모습으로 나타나시면 여러분들 놀랍도록 기뻐할 것입니다. 십사 절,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따른다는 이유로 비난을 받으면 기뻐하십시오. 우리가 올바로 가게 될 때는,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갈 때는 세상이 우리를 미워하고 핍박하며 박해한다고 사도 베드로는 베드로 전서에서 그렇게 말합니다. 혼적인 인간들이 세상을 지배하는 것 같으나 하나님이 결국은 역사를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수아 육 장에서 여호수아의 인도 아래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내용이 전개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여리고성을 매일 육 일간 한 번씩 돌았다고 여호수아 육 장 삼 절 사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수아 육 장 십오 절에부터 십육 절의 말씀에 보게 되면 백성에 이르되 외쳐라, 여호와께서 너에게 이 성을 주셨다. 그래서 일곱 번째 날에는 일곱 번을 돌으라고 그랬지요. 육 일 동안 매일 한 바, 한 바퀴씩 여리고성, 정복해야 될 성을 돌았습니다. 그리고 칠 일째는 일곱 번 돌았습니다. 도합 열세 번째, 하나님이 외치라고 선포하라고 할 때, 백성들이 외칠 때 주님이 히브리 사람들의 그 순종을 보시고 아버지 하나님이 초자연적인 능력으로 개입하셨습니다. 소리 때문에, 음파의 어떤 파괴력 때문에, 어떤 에너지 때문에 무너졌다고 연구한 사람들이 있지만 다 소용없습니다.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육십팔 편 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일어나시니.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일어나셔야 됩니다. 원수들은 흩어지며 주를 미워하는 자들은 주 앞에서 도망한다고 그랬어요. 여러분의 가정의 문제 하나님이 일어나셔야 됩니다. 여러분 자녀의 문제 하나님이 일어나셔야 됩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주 앞에 예배드리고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경배하며 주님을 찬양하고 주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아버지 하나님의 역사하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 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내 이름을 전한다는 이유로 모든 민족이 너를 미워할 것이다. 그러면 많은 이들이 믿음을 잃고 서로 배반하고 미워할 것이다. 십일 절 그리고 예, 거짓 예언자들이 많이 나타나서 여러 사람을 현혹할 것이다. 십이 절 악이 넘쳐나서 많은 이들의 사랑이 차갑게 식을 것이다. 십삼 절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사람은 구원을 받는다. 끝까지 견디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 우리를 안아주고 업어줘서 강을 건너게 하지는 않으세요. 결정적인 순간 목숨을 잃을 수밖에 없을 때만 우리를 안아주시고 우리를 건져주시는 거예요. 그 외에는 뭐예요? 나는 나의 강을 건너야 됩니다. 엄마는 엄마의 강을 건너야 됩니다. 아버지가 건너야 될 강이 있습니다. 목사가 건너가야 될 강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각각의 건너가야 될 강들이 있는 겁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서로 사랑해라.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세상이 먼저 나를 미워하는 것임을 너희가 알 것이다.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세상에 속해 있다면 세상은 너희를 사랑할 것이다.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했으므로 세상은 너희를 미워할 것이다. 하나님이 우리를 택했기 때문에 세상은 우리를 미워합니다. 가족 중에 친척 중에서도 우리를 미워합니다. 이것이 바로 내가 올바로 걸어가고 있다고 하는 뜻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십삼 절 중요합니다. 훗날 너희는 나를 따르는 자로 알려져서 온 세상에 미움을 받을 것이다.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사람은 구원을 받는다. 주님 말씀하세요. 끝까지 견디는 사람은 구원을 받습니다. 야고보 일 장 십이 절 시험과 시련을 끈기 있게 견디는 이는 참으로 복된 사람입니다. 시험이 끝나면 주를 사랑하는 모든 이에게 주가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받기 때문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예수를 믿는 성도들은 이 모든 일을 견딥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 예수님을 계명을 지키는 사람, 주의 말씀을 따르는 사람들은 모든 것을 견딜 수 있습니다.